치료하는 거 싫고 수술 받는 거 싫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저도 싫어요.
저도요. <laughs>
<laughs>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건강 토크 나닥의 MC 나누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관절 주치 나기태 부원장입니다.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저희가 지난 편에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죠?
우리 저번에 류마티스 관절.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질환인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퇴행성 관절염은 우리가 몸을 쓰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연골이 닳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연골이 닳고 닳고 닳다가 연골이 없어지고 그냥 뼈가 노출돼서 뼈랑 뼈가 부딪히는 이런 병을 말하는 거죠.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엄청 아프죠. 걷는 거 자체를 힘들어하세요.
관절염의 원인이 혹시 뭘까요?
사용이죠, 사용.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렇게 관절 안 쓸 수가 없잖아요. 특히나 뭐 걸으면 항상 쓰는 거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도 어깨랑 팔꿈치를 쓰는 거고, 손을 사용할 때도 다 쓰는 거니까, 이런 과정에서 연골도 수명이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닳다가 연골이 다 닳아서 관절염이 생기는 거죠.
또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어떤 증상일 때 내가 관절염인지 이걸 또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부위마다 다르긴 한데 일단 손 같은 경우에는 그 마지막 마디가 변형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통증이 온다 이랬을 때는 골관절염을 의심할 수 있고요. 제일 많은 부위가 무릎인데, 무릎 주변이 아프고 무릎이 안쪽이 아픈 경우에는 골관절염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와서 엑스레이로 먼저 진단을 해보는 게 중요하죠.
이게 관절염이 연골이 닳아 없어져서 생기는 질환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연골이 닳아 없어지지 않으려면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텐데 최대한 아껴서 쓰는 게 중요한 걸까요?
무조건 안 움직이는 건 답이 아니에요. 근력을 만들려면 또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럼 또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결책이 관절을 덜 쓰는 운동들이 있거든요. 실내 자전거, 그리고 수영. 실내 자전거 같은 경우에 앉아서 하기 때문에 체중은 엉덩이를 통해서 다 빠져나가고, 페달을 밟을 때는 체중이 실리는 게 아니라 근력만 강화시키거든요. 무릎 관절을 최대한 적게 쓰면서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거고, 수영 같은 경우에는 물 안에 들어가니까 내 무게가 이제 부력 때문에 줄어들잖아요. 발차기를 하다 보면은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지니까 그런 두 가지 운동이 관절을 안 쓰면서 근육을 늘릴 수 있는 운동이죠.
아까 말씀하신 거를 토대로 보면 관절이 닳아서 생기는 병이잖아요.
네, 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능력이 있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있죠, 있죠. 네.
그럼 혹시 이 연골도 자가치유가 가능한 거 아닌가요?
네. 자가치유가 잘 안 돼요. 관절 위에 덮여있는 연골을 초자연골이라고 하는데, 재생이 되긴 되는데 초자연골이 안 되고 섬유연골이 돼버려요. 이 섬유연골이 돼버리면은 탄성이라든지 강도가 훨씬 약하고 작은 충격도 다시 떨어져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재생이 되긴 했지만 환자분들은 그 부분을 불편해하죠.
결과적으로는 그 초자 연골을 최대한 오랫동안 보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쵸?
인공관절 수술은 도대체 언제 받아야 되냐?
네.
혹시 뭐 골든타임이 있냐? 좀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인공관절 수술은 몸에 꽤 영향을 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나이가 너무 많으신 분들은 일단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움직이는 거는 근육이 있어야지 움직이거든요. 너무 오랫동안 아프셨던 분들은 결국은 아프니까 못 움직였기 때문에 그 기간이 긴 분들은 근육이 없어요. 그래서 인공관절을 했는데도 할머니들이 걸어다니다가 힘이 빠져가지고 막 갑자기 주저앉으려고 그러고, 그런 분들은 보면은 허벅지 근육이 마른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미 마른 허벅지 근육을 70대, 80대에 다시 그걸 늘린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제가 판단하기로는 65세가 지난 분들에 한해서는 근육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통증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의 활동이 가능할 때는 좀 지내시다가 내가 일상생활이 힘들어진다 그러면은 병원에 와서 그 인공관절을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원장님, 사실 누구나 병원에 오는 거 싫고 치료하는 거 싫고 수술 받는 거 싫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다 싫죠. 저도 싫어요.
저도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 관절염의 좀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비수술적, 우리 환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관절염 자체를 아예 늦출 수는 없어요. 관절을 쓰다 보면 누구나 닳고 어쩔 수 없는 면이 있는데, 운동을 해서 근육을 튼튼하게 하면 똑같이 관절염이 심해도 안 아픈 분들이 있어요. 78세, 80세 막 한 분들 오셔가지고 관절이 다 닳았어요. 할머니 아프세요? 이러면은 안 아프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보면 근육이 튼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 되게 중요해요. 수술적 치료 중에서도 저희가 간혹 병의 경과 자체를 바꾸는 수술이 있긴 있어요. 근위경골 교정절골술이라고 해서 O자형 다리가 심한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 중에 많거든요. 무릎에 내측에 관절염이 생기면은 이분들은 교정절골술을 해서 체중이 지나가는 선을 바꿔주면 관절염의 진행이 늦어져요.
그럼 이게 관절염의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거, 수술적인 방법은 O자형으로 휜 다리를 일자로 교정을 해주는 수술을 통해서 진행을 좀 늦출 수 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깔끔한 정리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나기태 부원장님을 모시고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유익한 이야기 한번 나눠봤는데요. 이제부터라도 뭐 젊다고 안심하지 말고 언제든지 관절염이 찾아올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다리 근력 운동 열심히 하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바로 부원장님 찾아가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혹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건강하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건강하세요.